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 오늘은 음, 아주 간단하게 아, 섹터, 어, 테마 요 찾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은 우리가 어떠한 테마, 어, 테마라고 할게요. 어, 섹터, 어, 테마, 뭐 어떤 같은 말이죠. 섹터 이런 것들을 쉽게 찾, 어, 쉽게 찾고 혹은 그 섹터에 어, 관련된 종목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음, 그런 것들을 쉽게 우리가 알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간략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정답은 아닙니다. 아시겠죠? 예, 정답은 아니고 어, 저는 이렇게 찾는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어, 알고 계시면은 어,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봅니다. 음, 일단은 키움증권 기준으로 화면번호를 하나 검색을 할게요. 공육오구라는 이 화면번호 하나를 일단 검색을 해볼게요. 예. 이거는 키움증권 어, 기준입니다. 뭐 다른 증권사에도 있기는 있어요. 근데 제가 화면번호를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일단은 어, 공육오구 여기 보이시죠? 화면번호를 검색을 하시고 어, 아무 종목이나 클릭을 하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어, 시장에서 핫하게 떠오르고 있는 뭐 종목을 하나 일단 하나 클릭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어, 한국전자인증을 클릭을 했습니다. 일단 한국 어, 전자인증을 하나 클릭을 했어요. 한국전자인증을 클릭을 했더니 어, 여기에 나와 있는 섹터에 대한 부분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음, 여섯 개의 섹터로 이 한국전자인증이 어, 지능 로봇, 지능형 로봇, 인, 어, 로봇 인공지능 에이아이, 그리고 인터넷 은행, 그리고 사물 인터넷, 블록체인, 핀테크, 보안주, 여기에도 음, 한국전자인증이 다 속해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테마에 대한 설명은 뭐냐면 뭐 지능 로봇 인간 뭐 등등등 해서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종목별로 하나씩 어, 클릭을 한다고 하면 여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어, 간단하게 뭐하고 뭐하고 이런 것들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한눈에 어, 쉽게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을 이렇게 좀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가장 기본적이고 어, 대표적이고 간단하게 알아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나와 있는 종목들을 하나씩 이렇게 클릭을 해보시면 전부 다 뭐 종목 상세 설명도 나오고, 그리고 같이 음, 이 안에 엮여 있는 종목들 위주로 좀 나와요. 근데 여기서 제가 음, 휴림 로봇이라는 종목도 여기 안에 지금 포함이 되어 있잖아요. 휴림 로봇. 근데 여기다가 제가 여기 검색창에다가 휴림 로봇을 검색을 하면 이거대로는 또 안 나와요. 또 바뀔 거예요. 한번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휴림 로봇. 아이고. <clears throat> 휴림, 휴림 로봇. 네, 이렇게 휴림 로봇을 검색을 했더니 아까와는 조금 다르게 좀 섹터가 좀 바뀌었죠. 그쵸? 휴림 로봇은 아까 뭐 그쪽 로봇도 섹터에 있었지만 지금은 뭐 인공지능 로봇 아까 똑같죠. 그리고 사 차 산업 수혜주, 그리고 스마트 팩토리, 스마트 공장, 그리고 쓰리디 프린트, 어, 프린터, 그리고 원자력 발전소 해체, 음, 요런 쪽 섹터에도 어, 묶여 있다라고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어떠한 종목을 클릭을 하시면 그 종목이 어느 쪽 섹터에 연결이 되어 있는지 어, 그거를 같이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음, 그쪽 섹터가 잘 엮여 있는지 일단은 제일 먼저 사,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일단 중요한 거는 또 요거를 같이 보셔야 돼요. 어, 어, 어떤 종목이 있을까요? 음, 켐트로닉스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오늘 이 켐트로닉스라는 종목을 제가 검색을 해봤는데, 어, 뭐, 여러 가지 섹터로 해서 묶여 있어요. 예, 묶여 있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켐트로닉스라는 종목 자체가 실제로 어떤 테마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는지 그거를 또 같이 보셔야 되잖아요. 그럼 얘가 지금 어느 테마에 엮여서 주가가 오르는 건지 어, 그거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여기 전자파, 뭐 무선 충전 기술, 갤럭시 부품, 스마트폰, 뭐 태블릿 피씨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근데 물론 뭐 주식을 어, 조금 이렇게 해보신 분들은 아, 뭐 켐트로닉스는 무슨 뭐, 뭐 관련주야 이렇게 아실 수도 있겠지만, 처음 접하시거나 뭐 그러신 분들은 아, 이게 뭐 하는 종목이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일단 하나씩 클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서 상신전자, 음, 그리고 상신전자도 오늘 올랐고, 제너셈, 어, 제너셈도 지금 오르고 있고, 그리고 켐트로닉스, 음, 그리고 아모텍, 어, 성우전자, 솔루에타 뭐 등등등 해서 종목들이 어느 정도 좀 올라간 모습이 좀 보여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무선 충전 기술로 넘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여기 쪽 섹터도 어느 정도의 힘을 어, 조금씩 받고 있어요. 그리고 갤럭시 부품주, 네. 여기 요거 두 개는 일단은 같은 어, 테마로 좀 볼 수 있겠죠. 무선 어, 전자파랑 무선 충전 기술 같은 테마로 좀 보실 수 있겠죠. 그리고 어, 갤럭시 쪽 이제 부품 쪽으로 좀 넘어와 볼게요. 엠씨넥스, 아, 오늘 상당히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고, 케이에이치바텍, 어, 얘 더 좋네요. 그리고 코리아써키트, 캠시스, 뭐 인터플렉스, 어, 뭐 파트론, 뭐 이런 종목들 봤더니, 음, 어, 이런 쪽 섹터 봤더니 얘네 쪽 섹터가 오히려 훨씬 더 좋은 거예요, 지금. 그쵸? 얘네 쪽 갤럭시 부품 요쪽이 지금 힘을 많이 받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스마트폰으로 가서 한번 또 볼게요. 어, 피델릭스도 엄청 많이 올랐네요. 케이에이치바텍 같은 테마죠. 예, 그리고 해성옵틱스 뭐 등등등 해서 어, 종목을 봤더니 어, 이쪽 갤럭시 부품 스마트 피씨, 뭐 테이블 피씨 이쪽으로 해서 어, 힘을 좀 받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또 나머지도 다 한번 클릭해 볼게요. <clears throat> 음, 한번 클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클릭을 한번 해봤더니 어, 가장 뭐 여기도 있네요. 자율주행에도 엮여 있네요. 네, 어, 좋아요. 음. 어, 전체적으로 클릭을 해봐서 봤더니 얘는 핸드폰 이쪽 부품 쪽으로 해서 올라가고 있는 그런 성향이 좀 많이 보이네요. 그쵸? 핸드폰 부품. 그러면 이 켐트로닉스라는 아까 그 종목은 오늘, 오늘 어느 섹터의 이슈를 좀 받고 오르는 것 같나요? 당연히 어, 휴대폰, 어, 휴대폰 쪽 섹터의 힘을 받고 같이 올라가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이게 어, 기본적으로 이렇게 테마를 찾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어느 테마와 같이 엮여서 움직이는지를 우리가 꼭, 어, 잘 살펴보셔야 돼요. 근데 또 여기서 중요한 거는 관심 종목으로 얘네들을 설정을 해 놓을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음, 갤럭시라고 할게요. 뭐 갤럭시 어, 이렇게 해놓고 종목을 이렇게 클릭, 이렇게 이렇게 대표적인 종목만 여기서 보시면은 갤럭시 어, 뭐 부품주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이 중에서 오늘 가장 많이 오른 거를 엠씨넥스를 등록을 하고, 그리고 케이에이치바텍을 등록을 해놓고, 어, 그리고 또, 음, 켐트로닉스를, 어, 등록을 해놓고, 이런 식으로 해서 가장 오늘 뭐 대표적으로 뭐 많이 올랐는 종목들이 있잖아요. 네, 그 많이 올랐는 종목들 위주로 해서 어, 얘는 갤럭시 부품주야, 어, 이런 식으로 따로 정리를 해놓는 어, 그런 방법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어, 나중에 종목이 움직이게 된다고 하면, 아, 이 종목은 어, 뭐 때문에 올랐구나, 어, 갤럭시 부품이네 해서 전체 섹터가 한 번에 움직이는 거를 어, 눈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음, 가장 보기 쉬운, 어, 그룹은 요렇게 보시면은 가장 보기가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어, 간단하게 섹터 테마를 확인하는 방법을 좀 우리가 알아봤고요. 또 다른 방법 중에 하나는, 음, 공육사구, 물론 뭐 키움증권 기준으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오늘자예요. 오늘자. 네, 여기서 제가 이제 조회를 클릭을 할게요. 근데 여기 일 일 오늘 해서 클릭을 한다고 하면 뭐 등락률, 전체 테마순 뭐 등등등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 비철금속 쪽으로 클릭을 하면 서원이라는 종목이 좀 상당히 많이 올랐고, 대창 뭐 등등등 해서 이쪽도 같이 좀 테마로 엮이는 종목들이 좀 있어요. 이렇게 섹터로. 요것도 같이 해서 참고하셔서 좀 보시면, 어, 도움이 좀 어느 정도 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여러분들이 이게 테마, 아, 나 무슨 테마인지 모르겠는데, 어, 이렇게 하시는 것보다 요거 하나 클릭하셔갖고, 어, 아, 얘는 지금 무슨 테마 엮여 있구나. 뭐 예를 들어서 오늘 소프트센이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면 이 소프트센이 지금 어느 종목이랑 엮여서 같이 움직이고 있는지, 어, 근데, 어, 얘는, 어? 헬스케어 쪽에, 어? 안 오르, 같이 오르는 종목이 없어요. 그죠? 어, 얘는 왜, 얘만 왜 오르지? 어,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 소프트센이라는 이 종목 자체는 어디 갔어요? <laughs> 이 소프트센이라는 이 종목 자체는 개별적으로 움직인다는 거예요. 어, 개별적으로 움직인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 여기에 전체적으로 다른 종목이랑 같이 움직이진 않잖아요. 그러면 개별 이슈가 있다는 뜻입니다. 어, 개별, 어, 글씨 대충, 어, 개별 이슈가 따로 존재해서 오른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러면 그 개별 이슈는 어떻게 찾을까요? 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러면, 어, 키움증권 기준으로 뉴스를 이렇게 하나 검색을 할게요. 이렇게 검색을 이렇게 공칠공공입니다. 예, 공칠공공으로 들어오셔서 여기 보시면 뭐 소프트센, 어, 얘가 왜 올랐는지를 모르잖아요. 그러면 왜 올랐는지를 한번 찾아보세요. 어, 소프트센이 오늘 왜 올랐는가 이렇게 쭉 한번, 어, 찾아볼게요. 그러면은 이거랑 관련해서 뉴스로 같이 나와 있는 그런 것들이 좀 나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거랑 해서 같이, 어, 엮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어, 계속해서 뉴스가 어떤 뉴스가 있는지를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한번 좀 찾아볼게요. 무슨 뉴스가 있는지, 어, 한 번씩 찾아보시면 돼요. 음, 어떤 뉴스가 있나 좀 볼게요.
어, 어떤 종 소프트센, 어, 최대주주 변경 수반, 어, 이런 이슈가 좀 있네요. 최대주주 소프트센은 최대주주 뭐 아이티센 미래에셋 대우, 어, 이렇게 해서 한국투자증권 등 채권자와 맺은 최대주주 변경을 수반한 주식 담보 제공 계약을 해지한다고 이십팔 일 밝혔다. 해소된 담배 금액, 담보 금액은 백오십억 예, 원으로 해소 사유는 조기 상환이다. 어, 그러면 돈이 일단 들어갔다는 얘기잖아요. 언제 이십팔 일이잖아요. 어, 이십팔 일, 십일월 이십팔 일. 음, 이때부터 해서 엄청나게 많이 올랐네요. 그 이런 뉴스를 또 여기다 최대주주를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어, 이 뉴스가 여기서 한 방에 나왔을 것 같지는 않아요. 어, 그리고 이 전에도 나왔네요. 그죠? 음, 어, 그 전에부터 계속해서 이 뉴스가 나왔었네요. 예, 이거 보이시죠? 그러면 시월, 대충 봐도 뭐 시월 십오일, 뭐 등, 어, 시월, 시월 초부터 해서 뉴스가 계속 나왔던 거예요. 그러면 이 시월 초가 여기거든요. 시월 초가 여기인데, 요런 자리에서 이렇게 눌림목이, 어, 어느 정도 나온 상, 상황에서 이렇게 지금 올랐는 거는 뭐 한 뭐 상당히 많이 올랐네요. 아이고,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어, 종목들을 어떤 이슈가 있는지, 어, 찾아볼 수 있는, 어, 방법을 좀 봤어요. 뭐 오십 퍼센트 정도 올랐네요. 여기서부터 해도. 그래서 이렇게 개별적으로 오르는, 오르는 건지 아니면, 어, 어떠한 섹터에 대한 전체 이슈를 받고 오르는지 확인하는 방법을 우리가 좀 알아봤는데요. 이런 것들을 해서, 어, 공부할 수 있는 자료로, 어, 잘 해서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